오늘은 친구들이랑 이케아를 갈 거예요. 배고프니까 빨리 가서 뭐 먹을 생각만. 그럼 이따가 이케아에서 봐요. 내가 말할게.
저희 사이렌 오더로 주문해서
앙지야! 짠, 돌체라떼 마시려다가 이 뭐지 이름이? 오트라떼?
콜드브루 오트라떼.
음, 아 진짜 맛있어.
어, 근데 진짜 적당히 달았어.
음.
엄청 맛있지?
응.
이케아 도착. 이케아. 운 좋게 창문 쪽에 사람 빠져서 바로 앉았어요. 이렇게. 음식은 친구들이 갖고 오기로 하고 저는 자리 맡고 있어요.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완전 명당 자리. 늦게 왔는데도 좋은 자리에 앉았어요. <gasps> 맛있겠다. 너무 배고파. 삼 단 꽉꽉 채워왔어?
어.
나이스.
양송이슬이 아니야.
와, 어, 옥수수포도 좋아.
일단 다 내려놓고 세팅할까?
와, 완전 맛있겠다. 원래 이렇게 많이 시키는 거 맞지?
응. 우리 가족도 이 정도 시켜.
네 명이서 시킨대.
와우. 뭐야, 이거 완전 맛있어 보여.
이거 닭다리구이.
닭다리. 닭갈비 스테이크.
닭다리. 와우. 잘 먹겠습니다.
음. 아! <laughs> 마셔.
네?
마셔봐. 너무 시원해. 아. 어우. 나 돈까스 잘라놓을까?
응.
응. 뭐야, 옥수수도 완전 맛있어.
이건 펩시고 이거는
포카. 아, 포카. 펩시 제로 맛있어.
응.
두껍지?
어, 진짜
이거 한번
어.
두껍다.
보여줘야 돼. 뭐야?
응, 아, 뭐야.
그거랑,
그럼.
이거랑 같이 먹어야 돼.
그거랑 이거 mashed potato랑 크랜베리 조금 얹어 먹으면 크랜베리 잼, 크랜베리 소스.
Enjoy. 엥? 크랜베리? 뭐야?
그렇게 얹어 먹으면 맛있어.
크랜베리 안 어울릴 것 같은데?
Mashed potato랑 조금만 해가지고
크랜베리 소스도 찍어 먹어야 된대요. 요렇게 mashed potato랑
좀 맛있어.
음, 감자튀김 뭔가 내 스타일 같이 생겼어.
맛있어, 감자튀김도. 케찹 찍어?
음.
케찹 찍어?
아니, 나는 그냥 먹어보자.
맛있어.
역시 김치볶음밥.
두꺼워서.
한국인은 김치를 먹어줘야지.
그냥 으스러지는데 너무 부드러워서.
음. 김치볶음밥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음, 개 부드러워.
이걸 왜 맛있어?
완전 야들야들해 보여. 음.
이거 삶은 야채 찍어서 같이 먹으면 맛있다.
야, 너무 맛있다. 닭다리살. 뭐야, 완전 맛있어.
그치?
내가 좋아하는 돈까스.
응.
사만 원 나왔어.
어? <laughs> 이거 만 원, 이렇게 만 원, 이거 만 원, 만 원. 이거 스프에 찍어 먹어야 돼.
사만 원 나왔대요. 원래 사만 원 나오는 거 맞아?
근데 응.
응.
찍어 먹으면 맛있어.
연정이 없음.
네.
맛있다.
음.
그치?
먹어봐.
진짜 맛있어. 너, 어, 너희 말고 다른 사람도 노리고 있었어?
응? 두 사람이 일어나려고 한 거야.
아, 음, 음, 음.
여기랑 저쪽이랑.
김치볶음밥 맛있네.
응.
근데 양이 별로 안 돼서 거의 인당 두 개씩은 먹는다?
그러게. 아, 근데 아까도 둘이서 먹는데 둘이서도 막 삼 단으로 싸는 사람 진짜 많던데?
어. 그래서.
아, 참치 먹고 싶네, 빨리.
그러니까 잊었어 아주. 김, 김에 겁나 싸먹어.
저녁에 참치 먹으러 갈 거예요. 음. 참치는 진짜 김에 싸 먹어야 돼.
음. 아, 전화해볼까?
어.
어, 그러자.
응. 해볼 사람.
아니지.
알았어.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게 하지?
그러니까.
진짜 부드러운 거.
닭다리살이어도?
진짜 부드러운 거 같아.
아, 탄수화물.
저기 <laughs> 화낼 일이냐고.
음.
근데 여기 양송이 속도 맛있어.
아, 뜨거워.
하나도 안 뜨거운데?
이거 벗어 먹어봐.
이거 마늘, 마늘빵 먹어서 그런가?
어. 깊숙이 벗어 먹어봐.
아, 여, 음?
개 뜨거워. 뜨겁지?
옥수수
오케이.
한 번 뜰 때마다 그냥 옥수수가 씹혀 다. 탄수화물이랑 돈가스 먹으면 맛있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까 롯데몰이랑 바로 연결돼 있어. 주차장 자체가.
음식점들만 모여있는 데도 있어.
음, 아, 음식점 이렇게 푸드코트 말고 따로 따로 있는 건 뭘?
어, 어.
음.
아, 오늘 안 흘렀어. 여기.
뭘 참아?
응? 배고픈 거.
음, 그러니까.
커피 안 마셨으면 진짜 줄 서면서 화났어.
그럼.
아까 연정이가 세 개만 시킨다 했을 때 우리 둘 다 눈으로 욕했을 수도 있어.
커피 마셔도 막 눈으로 욕했잖아.
눈을 욕한 거 아니야. 약간 분위기가 안 좋았지.
맞아. 근데 약간 정적이 있었어. 세 개?
심지어 연정이가 세 개 시킨다 했을 때 하늘로 고개 들지도 않았어. 그냥.
어. <laughs>
포장하지도 않았었는데.
고개 들지도 않아.
쳐다도 안 봐.
어.
연정이 손가락도 못 드는 거 아니야?
응.
<laughs>
못 들지.
그럼 아이스크림이나 그런 것도 저기 서서 먹어야 돼?
아니, 밑에.
그건 또 밑에 팔아?
그건 밑에 팔아, 일 층에.
숨어 있었어?
어.
약간 모닝이네?
어.
야, 야, 다리 사이, 다리 사이.
어, 저기.
다리 사이.
아, 왜 이렇게 자꾸 흘려?
턱이 빵꾸 뚫렸나 보지.
그런가 봐. 조심해.
턱 좀 그만 줄여. <laughs> 턱 좀 그만 줄여.
이 포토샵 턱 그만 줄이라는 줄. <laughs> 찔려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표정이 그랬던 거야.
뭐?
어?
야, 너 포토샵 턱 좀 그만 줄이라는 줄. 근데 턱은 안 줄여. 아, 여기가 턱이지?
응.
줄여.
김치볶음밥 은근히 맛있지 않아?
응.
딱, 딱 그 정석 같아. 그 싼 김치볶음밥의 정석.
와, 근데 차 진짜 많이 들어온다.
음, 이케아가 크니까 코스트코 되게 작아 보이지 않아?
어딨어?
서 있잖아, 앞에.
아, 어. 아, 근데 여긴 줄 하나도 안 선다.
응. 나 서 있잖아.
저기 고양, 뭐지?
그 옆에 바로 앞에 줄 서서 들어가잖아.
아, 근데 저거, 근데 신기한 게 밖에 저렇게 사람 많다. 근데 안에 들어가면 사람이 없어.
맞아.
근데 또 여기 들어왔는데 사람이 없다. 근데 또 계산 줄은 사람은 개 많아.
음, 맞아.
산삼 먹을 때 딸꾹질 안 나?
응.
아, 그래?
딸꾹질?
응.
사랑은 나도 딸꾹질이 안 나는데.
아, 왜 이렇게 딸꾹질이 나지?
상한 거 아니야? 여름이라서?
그니까. 깜짝 놀랐네. 지금 멕시코 케이크 찍어 먹고.
그 정도야?
아, 이 맛이 아니야, 아예. 이게 차선이 작아 보여가지고 저기서 보면은 하나인 줄 알았어.
그래, 그런, 어, 나도 화난 줄 알았어, 아까 전에.
그래서 괜히 갔다가,
아니, 아니, 내가 볼 땐 두 갠데 우리가 자꾸 안 가는 거지. 왜 안 가는 거지?
어, 난 하나로 보여가지고, 그러니까 괜히 갔다가 엉켜가지고 아예 민폐 끼칠까봐 못 가겠는 거.
응. 아, 끼어드는 걸까 봐?
응, 응.
소파에 앉았는데 너무 편해요. 얼마? 백이십? 아, 진짜 편하다. 아, 노트북 진짜 누가 봐도 가짜다. <laughs> 그냥 플라스틱. 킹받아. 용도가 뭘까? 몰라 제품이래. 몰라 제품. 일로 와봐. 나 이거 진짜 좋은 거 같아. 이거 알지? 이거 벽에다가 달아놓고서 애기들 낙서하라고.
아, 좋다.
아, 아, 그거야?
대박 좋지? 애들 벽에다가 낙서 많이 하잖아.
어.
아, 이거 까딱하면 속겠는데? 이거 프린트 인쇄한 거야.
어, 진짜?
어. 프린트 인쇄한 거.
어, 그럼 크레파스로 그린 것 같아.
응. 근데 이런 거 나는 좀 솜이 꽉 찼으면 좋겠어. 솜이 너무 안 찼어.
음.
뭐야 이거? 뭐야? 짠.
또 의자랑 테이블 세트가 이십만 원이래요. 좋다. 꽃 받고 싶다. 꽃 사줄 사람 선착순 한 명. 아무도 없네. 미래 디저트 사장님이 되는 게 꿈인데 과연 이룰 수 있을 것인가? 나 이거 하나 사갈까 하는데 뭐 살까?
분홍색이나 그거나 똑같은 거 같은데?
요거 살 거야. 네, 가위 하나 사고. 근데 이렇게 실리콘 된 거는 먼지가 너무 많이 붙어서 불편해. 아, 맞아 맞아. 요것도 하나 사주고 삼 종. 이게 천구백 원 정도 한대요.
어, 그거 큰 거야?
어, 큰 거. 요만한 거, 요거. 이거 하나에 삼백 원인데 몇 개 한번 살까 봐요. 네 개만 사봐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네 개만 살게요. 이거 살까? 커피 한 잔 마시기에는 너무 양이 많을 것 같은데요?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뭐 시체 있나 우리는.
요거 하나 살까 고민 중.
그래서 막 했는데 알고 보니까
만 칠천구백 원이래요. 엄청 무거운데? 전자레인지도 되고. 아, 이것도 고민. 이케아에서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했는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맥날 가서 먹으려고요. 실내여도 덥기는 더워요. 에어컨이 별로 안 쐬가지고.
그래도 실외였으면 죽었어.
어, 이미 녹아서 사라졌지. 이케아는 우리 몇 시간 돌아다녔지?
세 시간?
거의 네 시간.
세, 세네 시간?
한 시 반에 들어왔으니까 네 시간. 거의 다 돼가 네 시간.
그러면 오래 돌아다녔다. 한 세네 시간 정도?
한 발만 더 했으면 구백 점이었는데.
아유, 아, 한우리한테 줬어.
어, 아너리.
아! 참치 먹으러 왔어요. 요거는 죽.
내가 주소 보내줘. 사십 도짜리 소주를 넣고 그 안에 앵두를 아, 왜 앵두를 넣냐고.
음.
내는 거야. 어, 근데 아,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다음은
근데 병이 딱 있잖아. 그거는 비싼. 어, 그 대신 집에 와서 이래 저 돌라 그러면 안 주지. <laughs> 모양이지.
참치 회무침.
아, 그래도 나 호영이잖아.
이게 진짜 별미야. 앞접시 얘들아 나도 줘봐.
자리 없어?
계란찜. 뭐야 이 에이에스엠알 소리?
칠월 열한 시 이래.
계란찜.
가면 자, 자는 거 아니냐? 있어?
응, 칠월 말이나 칠월 중순에 할 거야.
근데 학교에서 공사한다고 세 달을 방학을 해.
네?
한 면 있다고.
아 진짜요?
라면 있어요?
네. 와. 참치는 무조건 김이랑.
이게 해물 고추 짬뽕.
와, 요거 봐요.
야, 내가 젊었을
색깔 완전 좋죠? 위에 금가루까지.
갖다가
이거 그냥 소고기 아니야?
아, 트럭이 많은데 여기만 없어.
음.
완전 내가 그거인만 사실이야?
아 미쳤다.
개맛있어.
아 이거 진짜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
나도.
황새치 뱃살.
사람 골라야 돼.
진짜 좋아하는 거. 간장에 푹 찍어서.
야, 우리 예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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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에 무사했을 때 우리 놀러 가고 국가도 치고 뭐 했잖아.
이거요?
뭐야 이거 살치살 아니야?
북한인가 본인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살치살 같아. 먹기가 아깝다. 간장.
근데 양호씨가 내하고 지원하고 그때 당시
응? 진짜.
방송 정치. 근데 씨 그게 딱 삼만 받는 뭐가 예전에 무슨 무슨 반 교육을 간 거야.
내가 고식해지 고식해지.
이게 무슨 젓갈이라고?
내가 얘기하고
참치 속젓이래요.
학교 생활이나 군지원이나 대해서는 우리가 왜냐면 고영이는 군대 생활 아이 말도 바꿔라.
그냥 젓갈 냄새. 이거를 참치 속젓이랑 이렇게 먹어볼게요.
그래서 내가 뭐 고영이는 군대 생활 하면 이거 이런 국가 국가요? 이래 갔는데 이 인간이 와더라고. 왜 왔지?
야, 이거 개 맛있어.
나는 맛있긴 한데 그냥 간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이거 기름 살짝 찍어서 먹어도 맛있어.
어?
이거 한번
어, 하더라고. 콩글리시
이제는 소금이야.
이렇게.
Talking about 되는 거야. 고마워. 근데 어디 하정 가서 네가 싸.
아 이래 씨.
어, 그래 뭐 솔직히 말해서 우리 금성고 나왔잖아. 일본어 선생님도 계셨고 영어 선생님도 계셨고.
난 양호 선생 그 당시 양호 선생 젊은 애가 있었잖아. 갔는데 여기를 내가 공부 좀 여기를 갔어. 근데 여기를 봐줬대.
파전처럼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
그니까.
약간 뚱뚱하고 이렇게
초생강에 간장 찍어서 이렇게 와사비도 올려서 먹어야지. 참치는 와사비 진짜 많이 먹어도 안 맵잖아. 기름기가 너무 많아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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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선생님이 뭐라 그런 줄 알아?
내가 왜
그 선생님이 일 학년 때 내한테
보여줘, 보여줘.
근데 용태가
친구 이렇게 먹는데요. 이거 이 정도면 와사비 샌드위치인데?
그래, 그렇게 준다니까?
먹어봐.
그러니까 술 있잖아. 좋은 술 있잖아. 야, 그 좋은 술이거든. 솔직히 말해서 그 한 잔에 오천 원 정도 돼.
아,
아니야. 한 장에 레몬 한 띠에서 육천 원.
합쳐가지고.
이렇게 안 먹는 걸로.
레몬 띄어서 육천 원이야 한 장에.
음.
기름, 기름이 엄청 많은 걸로 써야 되는데.
기름
기름 별로 없는.
어. 그리고 씹는 순간 와사비가 튀어나와서 내 볼에 붙었어. 그러니까 참치랑 같이 씹어야 되는데 뭔지 알지? 씹었는데 와사비가 뿅 나와서 이 볼에 붙었어.
어. 제비추리 같아.
이거 콜살일걸? 한번 먹어봐.
음.
이거 또 육회 육회 상조였어.
맛있어. 그니까.
음. 난 진짜 간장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아, 그게 끝이신 거 아니야 이제 연정이?
이렇게 느끼한 거 잔뜩 먹고 라면 먹으면 천국일 것 같아.
아이씨.
매운탕 안 나왔었지?
애들 다 화났어.
어, 매운탕 안 나왔었나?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뭔가 그 국물이나 매콤한 뭔가가
그니까. 나왔나? 뭔가? 여기 오락실 없나?
있지 않을까?
한번 가볼까?
근처에 오락실이 있어야 돼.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뭔가 상가들이 있어서. 맛있어.
맛있는데 졸려.
난 아까 잠깐 잤어 이십 분. 집에 가?
됐다. 재밌었다.
여러분들 지구오락실 보세요. 지구오락실에 청개구리 게임 있거든요. 청개구리 가위바위보. 내가 할게. 내가, 내가 나, 그러니까 내가. 가위바위보. 이, 이겼다! <laughs> 다시.
뭐야?
가위바위보. 이겼다.
어, 이겼어.
아, 맞네.
이겼습니다.
<laughs> 맞네. 이거 나 왜 이렇게 한 번도 안 되지? 너, 너, 너 해봐.
아, 이거? 응.
가위바위보.
좋다.
<laughs>
저, 저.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
아니 이게 이게 뇌에서 이미 진 걸 아니까.
어! 이게 이겼단 말이 안 나와.
딴 데 보고 해봐요. 가위가위보. 졌다.
가위가위보.
이겼다. <laughs> 이겼다.
오, 왜 이렇게 울어? 왜 이렇게 한 거야 이게? 가위가위보.
졌다.
오, 잘하는데?
이겼다.
그치?
어, 이겼다.
저번에 했던 테마, 오늘 하는 테마 다섯 가지. 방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사진은 그냥 안 찍었어요. 다음에 와서 또 해야지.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또 어제 이케아를 다녀왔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케아 하울 하면서 뭐뭐 샀는지 한번 볼게요. 근데 그렇게 많이 안 샀어요. 요거는 옷걸이. 이거는 열 개에 삼천 원이어가지고 하나 샀어요. 약간 논슬립이 아니어서 그렇게 편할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티셔츠 같은 거 걸어놓기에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하나 샀어요. 요거는 나무 도마. 이거는 엄마가 갖고 싶다고 하셔서 하나 샀어요. 이케아 나무 도마 갖고 싶다고 하신 건 아닌데 그래도 김치 자를 때는 사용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거 김치물 들어가지고 도마 색깔 바뀌니까. 그래서 엄마한테 한번 물어보고 하고 하면은 저도 하나 구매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요건 행주. 이거는 뭔가 아무렇게나 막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 네 개 정도 사왔어요. 근데 이케아 행주들은 다 여기에 이렇게 박음질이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다 박음질이 아니네. 그냥 여기 떼서 사용하시면 돼요. 요거는 하나에 삼백 원이었어요. 엄청 싸죠? 그래서 총 네 개 이렇게 샀어요. 하나에 삼백 원이면은 진짜 저렴하지 않아요? 더 살까 하다가 그냥 네 개만 먼저 사보자 하고 네 개를 샀습니다. 요거는 옷장에 걸어주는 거예요. 요즘 여름이라 너무 습해가지고 꿉꿉한 냄새 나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음. 이거랑 무슨 코코넛 향 있었는데 그냥 얘로 샀어요. 걔는 너무 향이 부담스러운 것 같아가지고. 요건 지퍼백. 몰랐는데 이케아는 지퍼백이 엄청 핫하다면서요? 요렇게 요거 요렇게 세 개 사왔어요. 이렇게 보면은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도 볼 수 있어요. 이거랑 그리고 이거는 나무 모양. 나무 모양이랑 얘는 뭐 나뭇잎이랑 파란색 동그라미 두 개 같이 있어요. 이렇게 초록색, 파란색. 이거 안에 열면은 아마 반반씩 있는 것 같아요. 열어볼게요. 이렇게. 짠! 이렇게 파란색이랑 초록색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요. 하나만 꺼내볼까요? 뭐 꺼내면은 쓰긴 쓰겠죠? 짠! 이거 뭐야? 오! 엄청 튼튼해 보여요. 짜자잔!
왜 지퍼백이 유명한지 알겠어요. 가격은 싼데 재질도 엄청 괜찮은데요? 요거는 짜잔! 이게 플라스틱으로 된 거거든요? 그래서 안 살까 했는데 얘가 이백이십 도를 버틸 수 있대요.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이백이십 도면은 그래도 녹지 않고 어느 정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뒤집개랑 집게랑 얘는 뭐 볶음용? 국자는 아닌 것 같고 이 세 개가 한 세트예요. 아, 얘가 얼마였더라? 짜잔! 요건 조화예요, 조화. 얘는 구백 원. 그리고 요 꽃병 생화 사기 전에는 이렇게 조화 꽂아두려고 이렇게 두 개 샀어요. 항상 꽃 선물 받으면은 소주병에 꽂아놨거든요. 사야지 사야지 했는데 못 샀거든요. 근데 이케아 갔는데 딱 있길래 샀어요. 꽃이 얼마 안 들어갔는데 좀 더 큰 구멍을 갖고 있는 꽃병을 사고 싶었거든요. 중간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쬐끄만한 거 아니면 완전 요만한 거. 그래가지고 그냥 봐서 적당한 거 샀어요. 그래도 이렇게 꽂아놓으면은 한 세 송이는 들어가지 않을까요? 이게 세트는 아니고 얘랑 얘랑 따로 판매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요렇게 샀죠. 제가 이거 생화 선물 받거나 제가 사면은 인스타에 인증샷 올려놓을게요. 짜잔! 요것도 샀어요. 집에 냉동 음식이 많아가지고 하나 샀거든요. 원래 다이소 거만 쓰다가 이케아 거는 처음이에요. 짜잔! 이렇게 냉동식품 같은 거나 봉투 밀봉할 때 쓰는 거예요. 없을 땐 몰랐는데 쓰다 보니까 편해서 이번에도 한번 사봤어요. 다이소 거보다는 약간 좀 헐렁한 느낌이 들어요. 그렇게 막 꽉 닫힌다는 느낌은 없고 약간 금방 늘어나서 이게 할 것 같은? 열 개 들어있는데 천 원밖에 안 해요. 그래서 바로 샀죠. 보니까 그냥 이 색상들로만 이루어진 게 탑으로 쌓여있더라고요. 짠! 그리고 이번에는 가위! 이거 주방용 가위랑 문구 가위 두 개 같이 있길래 샀어요. 이거 사는데 친구가 옆에서 이거 가위 엄청 잘 든다고 좋다고 했어요. 가위가 은근 금방 무뎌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예 두 개 세트로 묶여져 있는 걸로 샀어요. 아, 그리고 요거는 화장실 앞에 두거나 이거 주방에도 둘 수 있나? 일단 이케아에서는 욕실 앞에 두는 거라고 했거든요. 파란색이랑 분홍색이랑 초록색? 연두색 같은 거 있었는데 솔직히 저는 마음 같아서는 분홍 색깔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또 때 탈 걸 생각해서 그냥 그레이 색으로 샀어요. 근데 이거 그레이 색도 진짜 예뻐요. 예쁘지 않아요? 어두운 게 아니고 밝아가지고 때는 덜 타면서 색깔은 예쁜. 하나는 집에서 쓰고 요거 하나는 또 엄마 갖다 주려고 샀어요. 하나는 본가, 하나는 자취집. 그래서 총 두 개를 샀습니다.
이거 되게 인기 많았어요. 사람들이 엄청 많이 사가던데요. 그리고 요거는 장난감. 친구가 조카 생겼거든요. 그래가지고 친구가 요거 샀어요. 엄청 열심히 보면서 고르던데 요거 샀네. 요거 줄로 해가지고 이렇게 끌고 다니는 건가 봐요. 애기 장난감도 엄청 많았어요. 그리고 요건 커피잔. 사실 이거보다 살짝 더 작았으면 좋겠는데 이게 그나마 제일 작은 거였어요. 이거보다 더 작은 거는 에스프레소 잔. 근데 그거는 또 너무 작으니까. 그래서 찾다 찾다 이렇게 적당한 거 샀어요. 이게 접시랑 컵이랑 해가지고 아마 오천 원 안 했던 것 같아요. 사천구백 원? 아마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깔끔한. 이런 거는 직원분들한테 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골라야 되는 거니까 어디 뭐 흠집난 데 없나 잘 보고 사시는 거 추천드려요. 이랬는데 제가 흠집 있는 거 갖고 온 거 아니에요? 사실 그때는 그냥 산다고 해가지고 대충 집어서 오기는 했는데 나름 잘 집어온 것 같아요. 전 약간 이런 거 스크래치에 그렇게 예민하지 않은 성격이거든요. 그냥 뭐 요 정도면 만족. 그리고 마지막 요거는 베개. 제가 한 십 년 정도 쓴 애착 베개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버렸어요. 근데 그 이후로 다른 베개에 정착하지 못해서 지금 베개만 한 네다섯 개 산 것 같거든요. 이케아에서 베개 팔길래 이것도 한번 사와봤어요. 그래서 요즘 애착 베개 버린 거를 후회하는 중이에요. 여러분들은 뭐 애착 물건 그런 거 있으세요? 애착 베개를 베야 진짜 잠이 잘 오는데 요즘은 애착 베개도 없고 괜찮은 베개가 없으니까 잠을 자도 그렇게 개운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베개 커버는 아직 안 사서 사야 돼요. 생각보다 엄청 크죠? 이거 좀 숨이 살아나기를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베개는 엄청 커요. 이거 봐요. 엄청 크죠? 짜잔. 이케아에 베개도 많이 팔아가지고 이것저것 한번 그냥 머리만 이렇게 이렇게 대봤거든요. 완전히 누워서 베개를 사용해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 거기서 거긴 것 같고 뭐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고 이렇게 샀다가 다 실패를 한 거죠. 사실 얘도 그냥 이렇게 대보고 아 편하다 해서 산 거긴 한데 그래도 얘만은 진짜 꼭 맞기를 바라며 샀어요. 저는 이케아 일산점 두 번이랑 이번에 다녀온 거는 광명점으로 다녀왔거든요. 광명점도 넓고 괜찮더라고요. 아니 제가 오늘은 보라색으로 화장을 했거든요. 요 섀도우도 보라색으로 하고 거울을 봤는데 아무리 봐도 눈탱이 밤탱이인 사람인 것 같은 거예요. 그냥 레드빛 나는 섀도우 눈에 바르고 왔어요. 근데 뭔가 바르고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아까 진짜 눈탱이 밤탱이였거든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